검찰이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재판에 넘겼습니다. 김학의 전 법무부차관 출국금지 사건 수사에 외압을 행사한 혐의인데요. 현직 중앙지검장으로는 헌정사상 첫 기소입니다. 이 지검장은 재판 과정에서 명예를 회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첫 소식 김하희 기자입니다.
수원지검 형사 3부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전격 불구속 기소했습니다. 이 지검장이 요청한 수사심의위에서 기소를 권고한 지 이틀 만이며 수사팀이 기소 방침을 정했다고 알려진 지 한 달여 만입니다. 이 지검장은 2019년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 때 김학의 전 법무부차관 출금 사건 수사에 외압을 행사한 혐의를 받습니다. 수사팀은 이 지검장 주소지 등을 고려해 서울중앙지법에 기소했고 공소유지를 위해 중앙지검 검사 직무대행 발령을 받았습니다. 이미 기소된 이규원 검사와 차규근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장 사건과 병합도 법원에 요청했습니다. 연가를 내고 출근하지 않은 이 지검장은 기소 뒤 불법 행위를 한 적 없고 향후 재판에서 진실을 밝히고 명예를 회복하겠다는 입장을 냈습니다. 스스로 물러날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관측이 나오는 이유입니다. 중앙지검장인 채 재판을 받는 게 유리하다는 계산도 깔렸다는 분석입니다. 하지만 법조계 안팎에선 자신이 지휘 감독하는 검찰청에서 공소유지가 이루어지는 데다 현직 중앙지검장으로 헌정사상 처음 기소된 만큼 자리 유지가 부적절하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기소가 된 이후에는 규정상 사의를 밝혀도 사표 수리가 어려운 만큼 법무부가 직무배제 등 인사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검찰은 한편 불법 출금 연루 혐의를 받는 이광철 청와대 민정비서관 등에 대한 수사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. OBS 뉴스 김하희입니다.